그래서 파무침까지.
것 같아요. 제가 추정컨대 고객사에서 밑에서도 사람이 충분히 지나갈 수 있게 해달라 라는 니즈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구조물이 상당히 좀 높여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공사는 슬라브 옥상 공사는 엄청 단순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게 다 이게 쪼여 있으니까 풀 수가 없네.
삼겹살 이야기.
인트로입니까?
예.
예, 청주 서문시장에 왔습니다. 서문시장 하면 저기 보시다시피 삼겹살 거리.
아, 저기 있었구나.
여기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도 많은데 여기 삼겹살이 엄청 싸고 맛있고 간장에 적셔 먹는 삼겹살이 엄청 유명합니다.
음.
가격도 엄청 싸고요. 지금 보니까 한 200g에 12,000원. 좋습니다. 청주의 삼겹살 거리입니다. 여기 엄청 싸요. 삼겹살 맛있기도 하지만 엄청 싸고, 제가 예전에 여기 앞에 홈플러스에 태양광 공사하면서 주구장창 왔었어요.
어. 음.
<laughs> 곳입니다. 네, 그래서 딴 데는 안 가봤고요. 저쪽에 있는데 한 군데 가는데 저는 저희가 맛있어서 제 입장에서 검증된 삼겹살 집을 가고 있습니다.
음.
가격은 하여간 쌉니다. 서울보다 쌀 거예요. 옛날에 한 10,000원 했었던 것 같은데 가격이 좀 오르지 않았을까요? 저 항상 여기서 먹습니다. 모두 돌고기 좋아해요. 돌에다 이제 제 농부인가 봐요. 이 그냥 간장 소스라고 하더라고요.
어? 어.
소스에다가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이렇게 찍어 먹는 이게 이 청주 요 삼겹살 거리 뭐라고 시그니처입니다.
어. 요 동네 스타일.
시그니처.
어.
그래서
신기하네. 와. 감사합니다.
먼저 삼겹살부터 굽겠습니다.
어우, 맛있겠다.
하고
어우, 파채. 색깔.
그리고 이제 이걸
묵은지 그냥. <gasps> 와, 맛있겠다.
이거 저 이런 스타일 되게 좋아하거든요. 요런 스타일의 삼겹살집을 원래 되게 좋아합니다. 거꾸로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 생선집에서 80년인 거예요. 생선 가게. 그래서 그 동네에서 이제 옛날 생선 가게를 하면서 뭔가 이제는 좀 정신적으로 이상. 저는 사실 고기는 밥하고
와, 그림 좋다. 그림 너무 예쁘게 나온다.
콩나물하고 김치가 좀 잘 익어야 맛있습니다. 아직 김치는 제대로 익지 않았지만. 그래서 파무침까지. 맛있겠다. 맛있다. 대세는 명이나물. 여기 있습니다. 명이나물 마늘 하나 넣고. 아, 반찬이 맛있어. 깔끔히 비웠습니다. 저희는 어떻게 만족하십니까?
아우, 너무 맛있습니다.
오늘 별로 성과는 없었습니다.
간장.
다음에 이 현대 바이오랜드 추가 사업을 잘 완성한 다음에 다시 한번 회포를 풀어봅시다.
좋습니다.